안녕하세요 여러분, NextGen Dynamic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피아트 람포 쿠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품고 등장한 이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피아트가 미래를 향해 내놓은 전기 스포츠 쿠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아트는 오랫동안 소형차와 실용적인 모델로 유명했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람포 쿠페는 이탈리아 특유의 감성과 디자인 철학을 담으면서도 첨단 기술을 결합해 완전히 새로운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낮고 넓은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와 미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있으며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프론트 범퍼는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옆모습에서는 긴 보닛과 쿠페 특유의 루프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라이트바와 디퓨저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반적으로 피아트가 단순히 귀여운 소형차 제조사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탈리아 감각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가죽과 알칸타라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증강현실 에이치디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지원하며 최신 기술을 집약한 느낌을 줍니다. 무엇보다도 피아트가 강조하는 것은 드라이버 중심의 설계입니다. 버튼 수를 최소화하고 터치와 음성인식으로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 직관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아트 람포 쿠페는 백 퍼센트 전기차로 설계되었으며 구십오 킬로와트아워 배터리 팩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약 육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 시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륜이 아닌 후륜 구동과 듀얼 모터 버전까지 선택할 수 있어 운전자에게 다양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사백 마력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사 초대에 도달할 수 있어 진정한 스포츠 쿠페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피아트는 전자식 서스펜션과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안정적이면서도 다이내믹한 드라이빙을 선사합니다. 가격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유럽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오만 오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고성능 듀얼 모터 버전은 약 칠만 유로까지 책정될 예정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약 육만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피아트가 기존의 소형차 중심 가격 정책에서 벗어나 프리미엄 전기 스포츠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하는 셈입니다.
이 모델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히 성능과 가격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피아트 람포 쿠페는 브랜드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이탈리아 특유의 예술성과 미래지향적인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전기 스포츠 쿠페 시장에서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테슬라 모델 삼 퍼포먼스, 비엠더블유 아이포 엠 오십, 아우디 이트론 지티 등이 있지만 람포 쿠페는 이들과는 다른 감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디자인과 이탈리아 감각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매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피아트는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람포 쿠페의 내장재 중 상당 부분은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 가죽으로 제작되었으며 배터리 생산 과정에서도 탄소 배출 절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기차라는 이유만이 아니라 브랜드가 환경을 생각하는 가치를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오 피아트 람포 쿠페는 피아트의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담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요소가 균형을 이루며 새로운 세대의 드라이버들에게 매혹적인 선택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모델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게 될지 무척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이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나 비엠더블유 그리고 아우디의 전기 스포츠 쿠페들과 비교했을 때 피아트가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신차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NextGen Dynamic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NextGen Dynamic.